복된 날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레미야 32장입니다. 예레미야 32장. 유다의 시드기야 왕 열째 해 곧 느부갓네살 18째 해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그때의 바벨론 군대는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선지자 예레미야는 유다의 왕의 궁중에 있는 시위대 뜰에 갇혔으니 이는 그가 예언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차지할 것이며 유다 왕 시드기야는 갈대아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진 바 되리니 입이 입을 대하여 말하고 눈이 서로 볼 것이며 그가 시드기야를 바벨론으로 끌어가리니 시드기야는 내가 돌볼 때까지 거기에 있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갈대아인과 싸울지라도 승리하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더니 유다왕 시드기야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같이 예언하였느냐 하고 그를 가두었음이었더라. 예레미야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느니라. 이르시기를 보라, 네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이 내게 와서 말하기를 너는 아나돗에 있는 내 밭을 사라. 이 기업을 물을 권리가 네게 있느니라 하리라 하시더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이 시위대 뜰 안 나에게 나와서 이르되 청하노니 너는 베냐민 땅 아나돗에 있는 나의 밭을 사라. 기업의 상속권이 내게 있고 물을 권리가 내게 있으니 너를 위하여 사라 하는지라. 내가 이것을 여호와의 말씀인 줄 알았으므로 내 숙부의 아들 하나멜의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는데 은 70세겔을 달아주되 증서를 써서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고 은을 저울에 달아주고 법과 규례대로 봉인하고 봉인하지 아니한 매매 증서를 내가 가지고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과 매매 증서에 인친 증인 앞과 시위대 뜰에 앉아있는 유다 모든 사람 앞에서 그 매매 증서를 마세야의 손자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붙이며 그들의 앞에서 바룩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 증서 곧 봉인하고 봉인하지 않은 매매 증서를 가지고 토기에 담아 오랫동안 보존하게 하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하셨다 하니라.
내가 매매 증서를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넘겨준 뒤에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천지를 지으셨사오니 주에게는 할 수 없는 일이 없으시니이다. 주는 은혜를 천만인에게 베푸시며 아버지의 죄악을 그 후손의 품에 갚으시오니 크고 능력 있으신 하나님이시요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니이다. 주는 책략에 크시며 하시는 일에 능하시며 인류의 모든 길을 주목하시며 그의 길과 그의 행위의 열매대로 보응하시나이다. 주께서 애굽 땅에서 표적과 기사를 행하셨고 오늘까지도 이스라엘과 인류 가운데 그와 같이 행하사 주의 이름을 오늘과 같이 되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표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펴신 팔과 큰 두려움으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에게 주시기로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에게 주셨으므로 그들이 들어가서 이를 차지하였거늘 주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주의 율법에서 행하지 아니하며 무릇 주께서 행하라 명령하신 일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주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나이다. 보옵소서, 이 성을 빼앗으려고 만든 참호가 이 성에 이르렀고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이 성이 이를 치는 갈대아인의 손에 넘긴 바 되었으니 주의 말씀대로 되었음을 주께서 보시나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내게 은으로 밭을 사며 증인을 세우라 하셨으나 이 성은 갈대아인의 손에 넘기신 바 되었나이다. 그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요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이 성을 갈대아인의 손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에 넘길 것인즉 그가 차지할 것이라. 이 성을 치는 갈대아인이 와서 이 성읍에 불을 놓아 성과 집 곧 그 지붕에서 바알에게 분향하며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드려 나를 경노하게 한 집들을 사르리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예로부터 내 눈 앞에 악을 행하였을 뿐이라. 이스라엘 자손은 그의 손으로 만든 것을 가지고 나를 경노하게 한 것뿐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성이 건설된 날부터 오늘까지 나의 노여움과 분을 일으킴으로 내가 네 앞에서 그것을 옮기려 하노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이 모든 악을 행하여 내 노여움을 일으켰음이라. 그들과 그들의 왕들과 그의 고관들과 그의 제사장들과 그의 선지자들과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이 다 그러하였느니라. 그들이 등을 내게로 돌리고 얼굴을 내게로 향하지 아니하며 내가 그들을 가르치되 끊임없이 가르쳤는데도 그들이 교훈을 듣지 아니하며 받지 아니하고 내 이름으로 일컫는 집에 자기들의 가증한 물건들을 세워서 그 집을 더럽게 하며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에 바알의 산당을 건축하였으며 자기들의 아들들과 딸들을 몰렉 앞으로 지나가게 하였느니라. 그들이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하여 유다로 범죄하게 한 것은 내가 명령한 것도 아니요 내 마음에 둔 것도 아니니라. 그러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말하는 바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노여움과 분함과 큰 분노로 그들을 쫓아보내었던 모든 지방에서 그들을 모아들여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여 안전히 살게 할 것이라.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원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 백성에게 이 큰 재앙을 내린 것 같이 허락한 모든 복을 그들에게 내리리라. 너희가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없으며 갈대아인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땅에서 사람들이 밭을 사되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사방과 유다 성읍들과 산지의 성읍들과 저지대의 성읍들과 네겝의 성읍들에 있는 밭을 은으로 사고 증서를 기록하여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리니 이는 내가 그들의 포로를 돌아오게 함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30장부터 33장은 하나님께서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는 소망과 위로의 책입니다. 오늘 32장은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숙부의 아들 하나멜에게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는 이야기예요. 아나돗은 예레미야의 고향이지요. 그런데 지금은 시드기야 10년입니다. 1년 후 시드기야 11년에 예루살렘 성벽이 완전히 무너지고 성전이 훼파됩니다. 바벨론과 전쟁 중에 예루살렘 멸망 직전에 예레미야는 땅을 사는 거예요. 지금 이미 예루살렘은 바벨론에 포위되었고 설상가상 예레미야는 바벨론에 망할 거라고 선포하다가 감옥에 갇힌 상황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예레미야는 금이나 달러나 현금을 확보하는 것이 아니라 제값을 주고 계약서를 정확하게 쓰고 밭을, 땅을 사는 겁니다. 1. 밭을 사는 것은 소망을 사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왜 땅을 살까요? 하나님께서는 왜 땅을 사라고 명령하실까요? 그것은 이 땅이 다시 회복될 것이라는 소망을 온 천하에 선포하는 선지자적인 퍼포먼스예요. 지금은 멸망하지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때가 되면 반드시 회복되고 부흥될 것을 소망하는 것입니다. 2. 소망은 믿음, 사랑만큼 중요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과 사랑에 대해서는 많이 묵상하는데 소망은 간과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정말 위급한 시기에는 소망이 우리를 살게 합니다. 소망이 없으면 두려움과 공포에 쌓여서 심리적인 공황에 빠지게 되지요. 그렇게 되면 이성 없는 동물처럼 본능적으로만 행동하게 될 거예요. 배려도 믿음도 사랑도 힘을 쓰지 못할 겁니다. 인간의 존엄성조차 팽개치게 될 거지요. 그래서 예레미야는 2년 안에가 아니라 70년이 차면 이라고 선포하면서 소망을 가지라고 하는 겁니다. 3. 소망은 기도로 성취됩니다. 예레미야가 여전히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하십니다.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부르짖으라는 겁니다. 부르짖으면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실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위해서 이루실 것입니다. 그래도 기도해야 그 일은 성취될 거예요. 그래야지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기도합니다. 마음의 뜻을 말씀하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공의와 징계 가운데서 좌절하지 않도록 믿음과 소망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때 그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게 하시고, 또 기도 응답을 받을 때 살아계신 하나님을 더욱 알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